네, 오늘은 웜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웜홀도 꽤 기대가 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체크해 볼게요. 뭐가 기대가 되냐면, 이번에 위기를 잘 넘겼어요. 이게 지금 결국에 웜홀이 이 자리를 돌파각을 완성을 시켜주면서 우선 결국엔 삼중바닥형 큰 패턴을 완성을 시키면서 올라왔거든요. 돌파를 쳤어요. 쳐놓고 나서 이제 주, 중요한 게, 원래 사실 바로 갈만도 했어요. 어, 솔직하게 말해서는. 근데 원래 보통 삼중바닥형은 급등이 잘 나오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뭘 맞았죠? 시장 위기 맞았죠. 시장 위기 맞으면서 막 종목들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 0막 꽂히는 시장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자기도 이 분위기상 휩쓸려서 갈, 올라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눈치껏 우선 가만히 조금 있었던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자이 예를 들어서 A, B 이게 다 사람이에요, C, D가 있고 내가 E라고 해봅시다. 아 얘네들이 막 서로 모여가지고 아 요즘 왜 이렇게 힘들어요? 아 요즘 진짜 죽겠네. 아 요즘 사는 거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네. 막 이러면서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는 실제로 괜찮아 E는. 근데 어, 괜찮잖아. 근데 난 여기 와가지고 어우 전뭐 먹고 살만한데요? 아이좀되이뭐 모임 들어요 엄살 부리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지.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있다면 이거. 자기도 뭐, 뭐, 같 나는 뭐, 굳이, 그렇진 않지만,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란 말이죠. 분위기상 그렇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얘도 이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자기도 진짜 막, 아무래 빠져가지고 이러면, 문제가 생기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분위기상 우선 조용히는 있었는데, 쟤네들이랑 같이 똑같이, 이, 지옥에 빠졌냐? 아니라는 거지. 자기 혼자 그래도 꿋꿋하게 내 자리는 잘 지키고 뻗튕기고 있었어요. 분위기에 동요되지 않고. 그 소리는 결국에는 얘는, 아, 나는 내가 이렇게 가야 된다. 그치만 지금 어차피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내가 너무 돋보이게 혼자서 막 잘난치 하진 않을게. 근데 시장 조금만 좋아지면 나 바로 쏠 준비할 거니까 기다려. 이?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서 쟤도 저 환경에 젖어들어가지고 같이 깨져버렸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치? 아예 같이 날아가는 거죠, 밑에까지. 근데, 그래도 뚝심있게 자기 자리 아주 잘 지켜냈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는 요 지점에서 지금 어차피 자리도 잘 지켜줬겠다. 시장 조금만 더 반등 나와주면, 바로 강하게 좀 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 지점들 어차피 잘 지켜냈으니까 계속 기대해 볼만 하고, 여기서 돌파했던 자리, 요지점만 깨뜨리지 않으면 되거든요. 여기서 당분간 조금 왔다 갔다는 할수 있어요. 이 정도는 좀 버팅겨 보시고 다시 반등 나올 땐 진입한 점도 잡아볼만 합니다. 손절 어차피 짧으니까 짧게 잡고 이 정도 다시 출발을 시키게 되면 어차피 이 정도 박스권 치던 움직임이었죠. 요 패턴만큼 박스 파동만큼은 넘길 가능성이 높아요. 모은 힘이 이마만큼이기 때문에 이 정도 넘기면 대략적으로 다목표가는 300원 정도까지 볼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이 정도까지를 다목표가로 우선 좀 잡고 보시면 더욱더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해는 뭐 충분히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구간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가 어지간만큼 설명 드려요. 근데 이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리지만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막 지금 모조리 다할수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 가지고 영상이랑 좀 병행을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 같이 올려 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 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 라고 올려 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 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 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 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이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이 영상에서 써드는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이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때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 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를 어떻게든 들어간다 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방송, 소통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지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쪽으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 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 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후 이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다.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 만 남겨주시면 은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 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